나뭇가지가 휘어질 만큼 많은 레몬이 열렸다. 3월부터 10월까지 수확하는 아말피 레몬은 씨가 없고 향이 강하며 비타민C가 풍부하기로 유명하다. 지중해가 주는 선물이다. 아말피에서 태어나 아말피의 햇살과 바람으로 800그루의 레몬나무를 키우는 안드레아 씨. 자신의 농장에서 매일 레몬을 수확하는 일은 그의 중요한 일과다. 향 깊은 이곳 레몬은 이제 아말피에서만 맛볼 수 있는 아주 특별한 음식으로 거듭날 예정이다. 아말피 광장에 자리 잡은 디저트 카페. 5대째 내려오는 이 유서 깊은 가게에서 가장 유명한 디저트는 하얗고 동그란 레몬 케이크다. 오늘 아침 안드레아 씨가 수확한 레몬으로 갓 구워냈다. Delizia al limone, 레몬에서 온 기쁨이라는 뜻이다. 부드러운 카스텔라 안에 노란색 레몬 커스터드 크림이 가득하다. 한입 베어무니 입안에서 사르르 녹아 사라지고 상큼한 레몬 향만 남는다.
Il limone di Amalfi ha un profumo particolare, nella scorza ha degli oli essenziali molto profumati che contribuiscono a dare a questo limone un valore inestimabile.